특히 턱 근육이 안 좋기 때문에 턱 근육통이 있다면 당분간 삼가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뼈닥터 윤규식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턱 근육통에 대해 알아보고 양악수술과 어떤 관련이 있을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턱관절이 아파요 라고 오신 분들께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여쭤보면 턱관절 부위보다는 턱 근육 쪽을 가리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턱관절의 통증은 귀 앞쪽에서 입을 벌렸을 때 움푹 파여지는 이 부분에 통증이 있을 때가 바로 턱관절통이고요. 일반적으로 뭔가를 씹을 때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턱관절통이 아닌 턱 근육통은 어느 부분이 아픈 것일까요? 턱을 움직이는 저작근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통증이 생기는 부분은 이 부분, 그러니까 교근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전 광대 축소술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교근은 광대뼈와 턱뼈에 붙어서 씹을 때 가장 많은 일을 하는 근육인데요. 이렇게 커다랗게 광대뼈와 턱뼈에 붙어있는 근육이 바로 교근입니다. 나 이 꼬르륵 소리가 괜찮나? 괜찮습니다. 이 교근은 식사할 때 중요한 근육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강하고 힘이 센 근육이기 때문에 얼굴뼈 수술에는 사실 빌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교근이 발달하면 그만큼 턱뼈도 넓어 보여서 사각턱처럼 보일 수 있고요. 수술 시에도 근육이 발달하면 그만큼 조직을 벌리기 어렵기 때문에 수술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광대뼈 수술 시 광대뼈를 밑으로 떨어뜨려서 불유합이나 볼처짐을 야기하기도 하고요. 양악수술 후에 재발이나 고정핀의 파절 등을 일으키는 근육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교근입니다. 그럼 이 교근의 통증은 왜 생기게 될까요? 우리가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면 이 운동을 한 부위의 근육이 결리게 되잖아요. 근육은 과도하게 일을 많이 하게 되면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교근 통증 역시 마찬가지로 교근이 일을 많이 했을 때 생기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질기고 단단한 음식을 씹었거나 이를 악무는 습관 또는 밤에 이갈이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 턱 근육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입을 크게 벌리거나 턱을 많이 사용하는 행위는 턱 근육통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턱 근육통이 생기더라도 다시 근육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안정을 취하게 되면 보통 그 통증은 가라앉게 되지만 식습관이 안 좋거나 이갈이 등등 지속적으로 턱 근육이 과도한 일을 하게 된다면 만성적인 턱 근육통이 생길 수 있고요. 이로 인해 정상적인 식사를 못하게 되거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턱 근육통이 자주 발생한다면 더 만성으로 발전하기 전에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턱 근육통의 치료는 당연히 턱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안정을 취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게 되는데요. 이게 턱 근육에 무리를 주지 않는 것이 턱관절에도 무리를 주지 않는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턱관절통의 치료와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마찬가지로 식이조절 및 근육 이완제나 물리치료를 통해서 턱 근육통을 개선하게 됩니다. 식이조절이라는 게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은 피하고 부드러운 식사를 하는 것인데요. 특히 껌이 턱 근육에 안 좋기 때문에 턱 근육통이 있다면 껌은 당분간 삼가셔야 합니다. 껌 많이 씹지 마세요. 그리고 또 턱 근육통의 치료에 사용되는 것이 바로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근육에 독소를 주입해서 근육에 들어와 있는 신경을 마비시켜 근육의 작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근육에 힘을 주고 싶어도 근육이 작동을 못하게 됩니다. 근육이 일을 안 하면 그만큼 근육이 수축되어서 근육 크기가 줄어들게 되고 미용적으로도 턱이 갸름해지는 효과가 생기고 또한 치료적으로 턱 근육통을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턱관절 통증에 사용되는 splint 역시 턱 근육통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splint를 사용하게 되면 그만큼 입이 벌어지게 되면서 턱 근육이 늘어나게 되고요. 늘어나는 위치에 근육이 적응이 되면 splint를 뺐을 때 그만큼 턱 근육이 편안해지게 되어 턱 근육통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이나 허리 쪽 근육통이 있을 때 운동을 해서 근육을 단련시켜 통증을 개선하는 것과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간혹은 splint를 사용하였을 때 근육에 그만큼 무리가 가서 근육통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으므로 상태에 따라 다른 치료와 복합하여 사용을 하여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턱 근육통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자, 그럼 양악수술과 턱 근육과는 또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만일 부정교합이 있다면 닿는 치아가 많지 않으므로 그만큼 저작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본인도 모르게 남들보다 오래 씹거나 힘을 주어 씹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안면 비대칭의 경우 턱이 틀어지면서 한쪽만 잘 물리고 뭐 한쪽은 잘 안 물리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 한쪽으로만 힘을 더 주게 되어 마찬가지로 한쪽만 턱 근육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악수술은 이러한 부정교합을 개선하는 수술이므로 수술 후에는 당연히 저작력이 좋아지게 되고 그만큼 턱 근육이 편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양악수술은 턱의 길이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턱의 길이가 줄어들수록 턱 근육의 길이도 당연히 줄어들 것이고 역시 그만큼 턱 근육은 편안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근육의 두께가 많이 두껍거나 회귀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상태에 따라 양악수술 시 턱 근육을 절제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또한 턱 근육통 개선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간혹은 치료적인 목적으로 근육 절제술을 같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턱관절 통증과 마찬가지로 턱근육통 역시 양악수술이 도움이 될 수는 있어도 얼마나 도움이 될지, 그 증세가 얼마나 좋아질지는 개인 차이가 많기 때문에 수술을 한다고 해서 통증이 백 퍼센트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개선 가능성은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 정도로 예상하시고 수술을 결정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의 요점 정리는 이번에도 마지막에 설명드린 내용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상 얼굴뼈닥터 윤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